T자. 네, 원인 나왔습니다. 물 퍼내야겠다. 네, 센스누수탐지입니다. 용인 고급주택에 지금 누수탐지 나와 있고요. 수도 계량기가 돌아가고 수도 검침원이 누수가 의심된다고 좀 확인해 보시라고 말씀하셨다고 하네요. 대지가 엄청 크고 고급주택인 것 같습니다. 탐지 잘 해서 오늘도 잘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으리으리하네요. 물이 이 땅 속에서 계속 흘러나오고 차에 가려져 있는데 잘 보이진 않는데 이쪽으로 이렇게 물이 흘러나오네요. 계량기, 이쪽 계량기 쪽에 물이 차고 계량기가 하염없이 돌아갑니다. 응?
네, 이쪽으로 들어갔을 것 같은데.
아, 거기 들었어요.
야, 여기 오수관이 지나갈 것 같은데.
혹시 갈증 나시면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이쪽으로 가스가 탐지되고 있습니다. 방향은 이쪽으로 가는 게 좀 예상이 되네요. 이렇게 가스도 탐지가 되고 청음도 탐지가 되고, 배관에다가 그 수소를 넣어가지고 얘가 수소를 탐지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쪽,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얘랑 저 관이랑 중간에 이어주는 부속, 거기서 문제가 있을 것 같아요.
이 주변에서 네.
근처기는 확실하게 근처예요. 근데 제가 봤을 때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갔어요.
아, 땅 밑으로.
예, 소리상으로 봤을 때는 여기만 파가지고, 미니 이제 포크레인 중에 되게 작은 장비 있어요. 지금 장비를 한번 알아보고 불러볼게요. 예. 그래도 뭐 늦어도 1시간 안에는 오니까. 제가 오늘은 깊이도 좀 있고 여기 빠르게 좀 작업하기 위해서 굴착기를 좀 불렀습니다. 그래서 빠르게 파서 수리하는 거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위치 문제가 되는 것 같습니다. 네, 포크레인 도착했습니다. 이쪽으로 오시면 돼요. 이쪽으로. 땅 팔 때는 여기 이 부분 이렇게 계량기 옆쪽으로.
훨씬 낫죠? 저도 이거 차에 있는데 귀찮아갖고 그냥 때리고 있어요. 거기 안에서 많이 울리네.
사장님, 네. 이쪽으로 조금만 더 끼세요. 바가지라기 좀 불편할 것 같아요.
이게 더 빨라. 빨라고 집에 가야지. 그러니까요.
조금만 더 낄게요.
잠깐만. 배관.
아, 이거 하얀 거.
예.
이게 수도관이에요?
배수.
배수, 오수관.
예. 수도 더 밑에 있죠. T자. 예, 원인 나왔습니다. 물 퍼내야겠다.
아, 네,
예, 사모님 원인 나왔습니다.
네, 내려가 볼게요.
네.
네.
잘 찾죠? 기가 막히게 찾지? 그쵸, 그쵸.
어머, 물 왜 이렇게 많이 나와요?
이게 물이 나오는 게 아니고 지금 공기를 넣잖아요.
네. 네.
예, 공기가 들어가서 이제 공기가 빠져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로 들어간 게 맞긴 맞아요?
아, 지금 여기서 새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여기에요. 새는 데가 지금 돼요.
예, 지금 보면 계량기에서 요렇게 가요.
이렇게 많이 새요?
이쪽으로. 예.
네. 이거 지금 어디가 문제되는 거예요? 찍어놔야겠다.
이게 이제 부속이에요.
오래되면 또 네.
부속이 이제 중간에 깨진 것 같아요.
이것만
아, 여기. 여기네. 아, 여기네, 여기. 예, 이거. 오.
아니, 이걸 해야지 그냥 또 보는 거랑 틀리네.
아, 이게 이 부속이 터진 거예요, 부속이.
구속이 터졌어요, 보니까.
예, 예. 여기, 예, 여기가.
그 때.
여기.
나오는 데가 이렇게 사이가.
완전 세요.
아무튼 원인은 이거, 이 T자 부속 요거라고 알고 계시면 돼요. 금 갔을 거예요. 이거를 좀 꺾어놔 가지고 좀 스트레스를 받지 않았나. 그걸 보시면 깨진 게 보여요.
네. 아, 이게 금 보이.
예, 예. 요 꺾인 거를 좀 이렇게 돌려서 스트레스가 좀 덜 받게끔 그렇게 해드릴게요.
예.
좋아요, 이거. 쭈루미.
이게 그대로 뛰어버리니까 이게 자주 있는 거더라고요. 보니까 비행기하고 또 관측 이렇게 분발. 여기도 그렇고 저쪽에 햇볕 라인도 지금 계속 흘러내려오는데 이게 나선행 말은 좀 산에서 내려오는 수요 이것도 우리 국민들이 나가서 그러고 나서 조금 지나면 해고 그런 내려오니까 들어오니까.
됐어. 네. 수리 완료했고 압력 검사 해보겠습니다. 4.8 끝.
다 됐네.
예, 이렇게 마무리되었습니다.
예.
일단은 수리는 다 됐고,
연결 잘 됐나요?
예, 연결해 놓고 좀 걱정되실까봐 보온재 좀 많이 감쌌어요.
원활하게 됐나요? 예.
예, 그렇게 이렇게 해서 수리는 한 거고,
사진도 하나 찍으세요?
예, 저 물 나오는 거는 요 바닥에 먹었던 물 나오는 거고, 지금 공기를 넣었어요.
예. 그러면 안에
예, 그러면 만약에 문제가 있다 그러면 아까처럼 푹 하면서 소리가 날 건데, 예, 이상이 없다고 봐야겠죠.
예. 소리가 나는데 안 나요.
제가 아까 4.8kg로 공압을 넣어놨는데 공압에 이상이 없으니까, 예, 수리가 다 잘 됐고, 다른 데도 이상이 없다고, 예, 판단하고 이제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안 주니까.
유튜브로 사람들이 요즘에 검색을 유튜브 자체로 하니까. 네. 그리고 지금이야 뭐 네이버가 많긴 한데 이제 뭐 한 10년 이거는 무조건 유튜브 시장 넘어와요. 아니 그냥 검색 엔진은 유튜브로 되니까. 네, 검색 엔진 사람들이. 저도 그래요. 네. 저도 네이버로 검색 안 하고 유튜브로 검색해요.
요새.
모르니까 저는 어쨌든 그분들보다 모르니까 그냥 가만히 있었는데 조금 난감하고 막막하더라고요.
근데 요새 진짜 많아졌어요.
아, 그러신 분들이 새로 시작하신 분이에요.
네.
연세도 있으셔도 이 일을 안 하다가.
그냥 어설프게 배워서 하시려는 분들이 되게 시장, 그러니까 이쪽 시장에 되게 많아졌어요.
확실히 개인차가 너무 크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래서 병원에 가도 의사도 솔직히 말하면 진단을 잘해줘야 되는 거잖아요.
아, 예. 맞죠.
딴다리 긁으면 안 되는데 그런 게 제일 어렵더라고요.
예.
일단 사람 잘 만나는.
그게 제일 힘들죠, 진짜 사람.
어,
그게.
이걸 누를 대신 이거 눌러도 되나?
이거 안 날라가요?
안 나갈라고요?
예. 걔보다 돌이 얘, 예, 다
얘보다 돌이 나요?
네.
돌이 나요.
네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기동 공사는 끝났고, 공사가 끝나고 마무리가 다 되자마자 와, 이렇게 비가 엄청나게 쏟아지네요. 아, 다행입니다. 하늘이 도왔습니다. 고객님도 공사 내용 완전 만족해 주셨고, 걱정 엄청 많으셨다고, 그래 궁금한 것도 많으셨다고, 스트레스 많이 받으셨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또 저희 센스 있게 해결해 드리고 돌아가겠습니다.